여기가 이제 그냥 수업 빌 때 네, 학생들 쉬는 곳이고, 스크린도 다 이런 전자식 이런 거고.
학생들 쉬는 곳. 네, interactive whiteboard를 쓰죠, 여기가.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컴퓨터 룸인데 다들 그렇게 걱정하시는 math 수업을 여기서 많이 합니다.
아, 컴퓨터는.
<laughs> 학업을 가르치시는 게 아니라 저희의 생활을 도와주시는 분들이 한 분씩 계세요.
여기 LJMU 파운데이션 센터인데요. 우리 교사 선생님 지금 가시네? 여기가 이제 main building인 거고. 그래서 오늘의 특별 게스트.
네.
학교에서 하는 거 싫어해요, 우리는. 우리는 우리끼리.
아, 그렇죠.
학생이 직접.
네.
그래야 좋은 건 좋다, 안 좋은 건 안 좋다.
네.
자, 학교 투어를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파운데이션 학생들만 여기서 생활을 하고요. 저희 모든 학교는 무조건 카드를 대야 들어갈 수가 있어요.
맞아.
그러니까 보안이 아주 철저한 편이고,
그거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로 가야 되는 거지.
여기 쾌적한 화장실이 있고. <laughs>
중요합니다. 그죠, 화장실.
네. 여기 저희 보통 ISC라고 부르는데 이유가 International Study Center를 줄여서 부르고요.
그렇죠.
네, 여기가 클래스 1부터 7까지 있습니다. 일단 1부터 7부터 또 카드 찍고 들어가야 돼요.
여기도 다 찍고 들어가야 되잖아.
네. 그래서 카드 없으면 화장실 가기도 힘들어요. <laughs> 그만큼 보안이. 여기가 이제 그냥 수업 빌 때 네, 학생들 쉬는 곳이고,
학생들 쉬는 곳. 빈 강의실도 보이죠? 아까 여기 클래스 5 비었으니까.
저희 반이 여기서 주로 수업을 해요.
아, 그래.
네, 딱 여기 룸 5.
5.
되게 쾌적하고 괜찮은.
여기 좋아. 자연 채광도 잘 돼 있고.
네. 그리고 스크린도 다 이런 전자식 이런 거고.
네, interactive whiteboard를 쓰죠, 여기가.
네. 그리고 여기 다 옆에 보시면은 콘센트 꽂는 게 다 있거든요. 그래서 네, 아주 편해요.
그러네. 여기 한 반에 너네 몇 명 수업하니?
거의 3분의 2는 꽉 차는 것 같아요.
3.
거의 꽉 차거나 3분의 2?
여기 한 반 max가 20명인가 그래.
네, 맞아요.
여기 life science로 진학할 수 있는 곳이 약대도 있고, 인기 많은 거 sports science도 있고 하니까
네. 여기가 이제 classroom 5부터 10, 그리고 리셉션이라고 이제 이런 직원분들, 안내, 도와주시는 분들.
잘 도와주는 것 같아?
또 아주, 네, 뭐, 여쭤보면 바로바로.
어, 그래? 다행이네. 봐봐, 지금 도대체 물 몇 번을 찍고 들어갔는데, 우리가.
<laughs> 진짜, 수업 중이네요. 여기도 가끔 수업하는 공간이고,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곳은 진짜 미로 같네요. 이렇게 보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컴퓨터 룸인데 다들 그렇게 걱정하시는 math 수업을 여기서 많이 합니다.
아, 컴퓨터는
<laughs> 근데 사실 컴퓨터 필요 없어요.
네.
그냥 수업 들으면 끝이고.
너니까 필요 없는 건 아니고.
아니, 전혀 그냥 진짜 맨날 그래프 그리는 구몬 학습지 풀듯이 그런 거 <laughs> 하고 있고요.
참고로 세영양이 지금 수학 과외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십시오.
아, 아이고. 여기가 이제 필요한 거 있을 때마다. 응? Hello.
여기가 이제 리셉션인 거고.
네.
Nice. 아까 여기서 내가 널 기다렸지.
아, 네. 여기가 약간 진짜 고등학교 교무실 <laughs> 같은 느낌?
교무실 같은 거. 여기 궁금한 거 있을 때 그냥 막 들어와도 돼?
네.
아니면
막 와가지고.
미리 약속 잡는 게 아니고?
전혀 필요 없고요. 되게 환하게 이렇게 맞아주시고, 사실 제가 처음 딱 왔을 때 영어가 좀 능숙하지 않았을 때도 되게 이렇게 막 더듬더듬하고 막 목소리도 작고 이랬는데도 그냥 편하게 약간 이러면서 잘 들어주셨어요.
그럼 다행이다.
네, 너무 다행입니다. 애초에 여기 건물 자체가 국제학생들이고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더 신경을 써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학교는 그 progress coach라고 학업을 가르치시는 게 아니라 저희의 생활을 도와주시는 분들이 한 분씩 계세요. 그분들이 이제 여기 progress coach.
아, 그러네. 이거 좋다.
네. 네. 그래서 학업적인 거나 그런 행정적인 거 말고도 뭔가 뭐 영어 공부가 힘들다 아니면 숙소에서 무슨 문제가 있었거나 친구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뭐 전반적으로 그냥 모든 문제들을 다 코치님이랑 상담을 하고 조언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좋네.
네. 저희는 보통 그런 거 물어봤어요. 방학이 <laughs> 언제여서 언제 한국 갈 수 있는 건지 막 이런 거나 시험 결과 언제 나오는지나 되게 그런 거를 엄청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출석 같은 것도 가면은 뭐 몇 퍼센트 출석 이런 거 알려주고, 한국인이 지금 5, 6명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저희 이 센터 전체에 딱 2명이 지금 출석이 100%래요.
중요하다.
근데 그게 다 한국인이에요. 물론 저는 <laughs> 99%입니다.
너는? 글쎄, 그 정도면 충분히 훌륭하다.
네, <laughs> 진짜.
대단하네. 그래도 우리나라 학생들은 다 잘하고 있다는 얘기네?
진짜 저희 한국 학생들이 확실히, 그래서 저희 화학쌤도 한국 학생들 되게 좋아하세요.
아까 교사 선생님하고 인터뷰했는데 교사 선생님도 얘기하시더라고. 한국 학생도 많이 왔으면 좋겠다고.
사실 요게 <laughs> 끝이라고 봐도, 예, 파운데이션 7개월밖에 안 있잖아요.
여기 다야, 사실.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아침 9시부터 저녁 뭐 4시 이때쯤까지 하고, 뭐 운동은 또 다른 건물에서 하고, 공부나 휴식이나 밥 먹고 이런 건 또 다른 건물. 그건 진짜 uni 학생들이 이용하는 그런 데서 하니까 크게 뭐 불편함은 없어요.
자기 여기서 LJMU 대학교 건물도 같은 것도 다 쓸 수 있잖아.
네.
거기는 괜찮은 것 같아, 시설 같은 거?
완전 좋고요. 제 친구들은 이제 비즈니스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후기를 들어보면은 여기는 정말 어학연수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고요. 비즈니스 친구들은 레즈몬즈라는 건물을 이용하는데 거기는 좀 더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느낌인데, 근데 진짜 더 대학 같은 건물이 저희 약대 건물. 내년에 제임스 퍼슨이라는 건물로 가거든요. 여기서 한 20분 정도 떨어져 있는.
맞아, 그 정도.
네, 영국은 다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캠퍼스가. 그래서 그 건물이 파운데이션 학생이어도 실험할 때나 그럴 때 진짜 uni 그 건물을 사용을 하거든요.
대학에 있는 랩실을 쓰지, 우리가.
실험실도 그렇고. 네, 대학에 있는 랩실을 쓰는데 거기가 이제 제임스 퍼슨이라는 내년에 이제 앞으로 4년 동안 약대 생활을 해야 하는 곳에 있는데 거기를 딱 들어갔을 때 무슨 막 이렇게 엄청 큰 의자가 막 있는 거예요. 그냥 그런 모든 그런 게 다 감각적이고 스타벅스 무조건 1층에 카페 있고요. 그런 전반적인 것들이 아주 진짜 대학.
공부할 만한 느낌이네?
네, 완전.
할만해?